네, 안녕하십니까. 네, 청년 취업방송 그란데TV. 어, 이, 이어서, 아, 지난번에 이어서 역량, 아, 이 개념과 어떤 역량을 드러낼 때 꼭 필요한 대표적인 행동 패턴이 뭐가 있다. 즉 행동 지표가 어떤 것이다. 그 행동 지표도, 어, 역량의 수준에 따라서 이렇게 이해를 하고 계셔야지만 자기소개서나 면접에서 뭔가 발언을 할 때, 어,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어, 정보 수집 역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보 수집 역량이라고 하는 것의 정의는 호기심, 즉 사물이나 사람이나 이슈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 하는 욕구 내지는 그를 통해서, 그것을 통해서, 어, 발현되는 행동, 이런 것을 정보 수집 역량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어, 그러니까 수집된 역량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정보를 좀 더 입수하려고 하는 그런 행동을 정보 수집 역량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마하티르, 그 말레이시아 총리인 마하티르 평전을 한, 한번 읽-, 읽은 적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어, 마하티르 총리가 이제 고등학교 이, 삼 학년 정도 되는 그런 나이였는데, 어, 당시 일본군이 이제 말레이 반도에도 이제 그 침공을 해 들어와 가지고 계속 이렇게 싱가포르하고 말레이 이런 쪽으로 이제 침공을 해 들어왔죠. 그래서, 어, 항상 말레이, 저 일본군이 이기고 있다 이런 선전 선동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자기가 볼 때는 아무래도 그런, 그렇지 않은 것 같다. 그래서 그 외국 언론에 나오는 독일군의 철군 루트를 학교에 있는 도서관에 있는 지도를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선을 그어보았더니, 아, 이거는 분명히 이 독일이라든지 일본 이런 그 세력들이, 전쟁을 일으킨 세력들이 지금 서서히 패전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본인이 알아챘다. 이런 이제 그 일화가 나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이런 부분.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호기심을 느껴가지고, 어, 스스로 학교 도서관에 가서 그 외국 언론에서 나왔던 독일군의 어떤 그 루트를 이렇게 지도상에서 추적을 해보니까, 아, 독일군이 지금 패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자기가 알아차릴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이런 것들. 그러니까 결국은 정보 수집 역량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말씀드리는 이 정보 수집의 케이스가, 어, 역량의 어떤 그 레벨로 치면 역량 최소 삼 단계 이상인 거죠. 그러니까 누가 시켜서 그런 것이 아니라 자기가 자발적으로, 어, 뭔가를 궁금하게 느껴가지고 그것을 했다라고 할 때 최소한 에버리지 이상의 역량이 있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정보 수집 역량의 행동 지표는 어떤 것이 있는가? 행동, 대표적인 행동 패턴은 어떤 것이 있는가? 아주 낮은 거, 그러니까 정보 수집 역량이 거의 없는 거는 당연히 이미 받은 정보 이외의 어떤 추가적인 정보도 수집하려고 하지 않는 것이겠죠. 네. 그래서 주어진 정보가 무엇이 있는지 주의 깊게 파악하지도 않는 이런 단계가 뭐 밑바닥입니다. 밑바닥. 정보 수집의 역량이 아주 낮은 단계에서 보여주는 행동인 거죠. 예. 어, 그거보다 조금 높은 것이 어떤 상황이나 관계가 있는 사람에게 질문을 한다라고 하는 게, 질문, 모르면 질문하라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질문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정보 수집 역량의 아, 아주 낮은 단계, 일 단계 정도의 아, 대표적인 행동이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뭐 그거보다 조금 더 높은 것은 문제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직접 확인하고 조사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 다른 영상에서 유시민 토론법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이렇게 한 열 편 정도를 찍어가지고 올려놨는데요. 유시민 작가라고 하는 사람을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 개인적으로 이거하고는 무관하게 유시민 작가가 굉장히 토론을 잘하고 논리적으로 사고하고 글도 쓰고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여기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문제가 무엇인지 직접 확인하고 조사한다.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토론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어, 그, 뭐, 미성년자와 관련된 형사법 체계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이런 것이 궁금하면 그 관련된 전문가한테 내가 화-, 한번 이게 전화를 해서 탐문을 해봤더니, 저, 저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해봤더니 이런 멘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내가 한번 그 도서관에 가서, 어, 찾아보니, 찾아보니, 뭘 해보니, 이렇게 이런 요 행동입니다. 행동. 행동을 갖다 말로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것이 문제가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직접 확인하고 조사한다라고 하는 것이 어, 그 역량, 그 정보 수집 역량 행동 지표의 한 뭐 두 번째 정도의 그 역량 수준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거보다 좀 더 높은 것은 상황이나 문제의 잠재적 원인을 찾아내기 위해서 심층적으로 탐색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분석적 사고라든지 개념적 사고 이런 것들이 어, 결부가 돼가지고 이런 정보 수집 활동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어, 지금 이제 좀 낮은 단계의 행동 지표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거보다 훨씬 더 높은 단계의 행동 지표를 말씀을 드리면, 어, 정보를 얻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꾸준하게 어떤 제도나 습관을 확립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 매일매일 도서관에 가가지고 레귤러하게 어떤 최근의 동향을 뭐 이렇게 찾아본다든지 이런, 이런 것이 그러니까 습관화된 행동으로 나타난다든지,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정보 수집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래서 정보 청구를 했다든지 정보 공개 청구를 했다든지 이런, 이런 것들이 해가지고 내가 그 숨겨진 자료를 봤다. 이게 매우 적극적이면서도 그 제도적인 허들을 뛰어넘으려고 하는 행동을 보인다. 이게 정보 수집, 어, 관련된 행동 지표, 매우 높은 단계의 행동 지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 정보 수집 역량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정보 수집 역량이 사실은 아, 저는 이제 왕왕 면접을 가가지고 이 정보 수집 역량에 대해서 그 확인하는 질문을 합니다. 아, 가장 제가 많이 활용했던 질문은 아, 지금 이 자리에 오기 위해서 어, 지금 A라고 하는 회사 면접에 왔다 그러면 A라고 하는 회사에 대해서 어떻게 알아봤냐, 어떤 준비를 했냐. 그러면 대개 학생들이 어, 뭐 인터넷을 통해서 홈페이지에 접속해 가지고 최근에 이슈를 봤다든지 그 뉴스 서치를 통해 가지고 어, 최근에 그 관련된 A 회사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이슈를 봤다든지 이런 정도의 답변을 합니다. 여기에서 한 단계만 더 나간 어떤 답변을 하면 훨씬 더 정보 수집 역량이 있고, 그 정보 수집 역량을 정보 수집 역량이라고 하는 평가 지표가 있어서 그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정보 수집 역량이 있어야지만 결국은 문제 해결도 가능하고 이러기 때문에 관련된 질문을 하고, 실제로 지금 그 면접을 준비한다라고 그 체계적으로 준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어, 목표인 거고, 그럼 문제가 뭔가라고 하면 정보 관련된 어, 깊이 있는 정보가 어디에 있는가를 모른다, 이런 것들이 문제인 거죠. 그러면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가? 그러면 관련된 어, 그, 그런 정보들이 어디에 있는가를 뭐 그 정보를 수집한다라고 하는 것은 안에 있는 어떤 그 뭐 그 선배라든지 그 회사 안에 있는 이런 사람을 통해 가지고 탐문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그런 답변을 하는 경우들은 왕왕 있는데, 그거보다 좀 더 이제 depth 있게 뭐 학술지라든지 관련된 인더스트리 전반을 이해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했고, 좀 더 이 회사의 이슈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했고, 그 다음에 어, 이 회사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그 업무 영역, 그 사업 영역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했고, 뭐 이렇게 좀 그 조목조목 분류를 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접근을 한다. 이게 정보 수집 역량이 훨씬 더 높은 거겠죠. 예. 그런데 이제 불행하게도 대개의 어떤 그 면접 장면에서 학생들, 지원자들은 그냥 흔히 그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홈페이지를 좀 봤다든지 이런 정도에 어, 머무르는 경우가 아, 뭐 대다수였죠. 그래서 어, 그 중에서도 뭐 이제 회사에 대해서 좀 더 그 내밀한 부분을 좀 더 이해하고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 왜 그거를 이해하려고 들어오는 사람이 더 중요하냐라고 하는 것은 그래, 그래야지만 아, 들어오고 나서 좀 더 애정을 갖고 일을 하고 어, 쉽게 턴오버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어, 가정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네, 그 정보 수집 역량 역시 앞서서 쭉 말씀드렸던 뭐 성취지향성이나 주도성 역량 이런 것과 마찬가지로 매우 중요한 역량이고, 그 역량을 아, 표현할 때, 실제로 평가할 때, 평가할 때 어떤 행동 패턴과 관련된 얘기가 나왔는가를 보면서 아, 이 친구는 아, 정보 역량, 정보 수집 역량이 있다 없다, 낮다 높다. 그 다음에 그거, 그, 그것으로부터 연결되는 문제 해결로 이어지는 어떤 역량으로 어, 발전될 가능성이 있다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정보 수집 역량의 행동 지표, 행, 대표적인 행동 패턴에 대해서도 어, 충분히 이해를 하시고 그런 방향에서 본인의 여러 가지 경험 사례 이런 것들을 자기소개서나 면접에서 어, 녹여놓고 발언을 하고 이렇게 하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오늘 방송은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